서슬라브족의 역사. 체코와 슬로바키아. 서슬라브족은 아바르족이 침입해왔을 때 그대로 그 자리에서 버텼던 이들이다. 모라비아 왕, 아놔, 노예 생활도 이젠 지긋지긋해. 슬라브족, 뭐 죽이게 하겠어? 그랬는데 그 대가로 근 250년간을 아바르족의 노예로 살아가야만 했다. 그러다 8세기 후반에 이르러 프랑크 왕국이 아바르족을 제압하자 서슬라브족들은 겨우 독립할 수 있었으니 9세기 초반 마침내 모라비아라는 왕국을 건설한다. 하지만 프랑크 왕국이 딴지를 걸었다. 프랑크 왕, 니들 우리 아니었으면 독립이나 했겠어? 이러면서 호시탐탐 실력 행사를 하려는 게 아닌가. 살아남으려면 비잔틴 밑으로 들어가는 수밖에 없겠어. 때문에 모라비아는 비잔틴 제국의 힘을 빌리기 위해 동방정교회에 귀의할 것을 선언하고 비잔틴 교회에 전도사 파견을 요청했다. 그러나 이런 평화의 시절은 100년밖에 가지 못했다. 10세기 초반 동방의 유목민족 마자르족이 침입하자 모라비아는 곧 망하고 말았고 이때 그 영토는 동서로 쪼개진다. 이후 체코가 되는 서쪽은 신성 로마 제국에 귀속되고 슬로바키아가 되는 동쪽은 헝가리의 지배를 받게 된 것이다. 그리고 그런 상황은 무려 1000년을 지속한다. 그러다 20세기 초반이 되면 다시 체코슬로바키아라는 나라로 합쳐지게 된다. 하지만 또 반세기가 지난 20세기 후반 모라비아는 분단 국가를 자청한다. 1000년 동안 떨어져 지내다 보니 서로 이질감이 너무 커졌던 탓이다. 폴란드. 폴란드인은 서슬라브족들 중 유일하게 아바르족의 침략을 받지 않았다. 즉, 서슬라브족 중 아바르 침략을 받지 않은 동네가 나중에 폴란드가 되었던 것이다. 그리하여 10세기 이전까지 폴란드인들은 줄곧 원시시대의 씨족 문화를 유지했다. 그러다가 10세기 중반 로마 교회가 적극적으로 카톨릭 전파에 나서 폴란드인들도 카톨릭으로 개종하고 이후 신성 로마 제국 황제가 폴란드인 수장에게 공작의 작위를 내리면서 폴란드도 본격적으로 국가 체제를 갖추게 된다.